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수원으로 데이트하러 가요. 오늘 누구보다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놀 수 있나요?
네.
오늘 날씨도 짱입니다. 밖에 하늘 파란 거 보이시죠? 그러면 오늘 저희는 재밌게 놀겠습니다.
저희는 롯데몰에 왔습니다.
롯데몰 왔어요. 음, 사람 있어.
사람 있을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어.
저 오늘 만보 이상 걸을 거예요. 이제 운동 열심히 해서 코미를 밖으로 불러내겠습니다.
소비가 이번 주에 나오기로 해가지고.
저 오늘 만보 걸을 때까지 집에 안 가요.
<laughs> 저희는 수원 롯데몰에 볼 게 없어서 대경백화점을 갑니다.
오늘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더 옷도 사고.
뭐? 일단은 이따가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안녕.
안녕.
수연이가 flex를 해줍니다. 제 옷을 사고 있어요.
여기 행궁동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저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여길 왜 이제 데려왔어? 일단 지금 맛있는 밥집을 갈 건데 웨이팅이 무조건 있을 것 같거든요.
무조건 있어요. 근데 지나가다가 맛있는 데 있으면 거기다 가야지.
그래, 저희 이제 가볼게요.
오케이, 제가 지금 차 끌고 가보겠습니다.
진짜? 테리주택 어딘데?
어?
테리주택 갈 건데 테리주택이 안 보여요.
어.
<laughs> 어디야?
요거 아니야? 요거 요거.
아, 여긴가? 저기 테리주택. 오, 근데 진짜 약간 입구가 이탈리아 같아.
오, 이탈리아 같아.
어, 어, 웨이팅 있다.
어, 웨이팅.
여섯 팀 있어. 나갔다 올까? 지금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사진 찍으러 왔어요.
우와.
와, 여기 신기해요.
어, 조명도 있어.
그러니까 대박이다. 찍어가지고 이제 선택을 하렵니다.
제가 픽할게요.
뭐야? 아, 프레임?
프레임.
우와.
이렇게. 뭐 할까?
오. 근데 밑에 건 뭐야? 패턴 이런 거? 헉, 우와. 아, 좀 그런데? 그냥 심플한 거 할까? 우리? 한 장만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보너스 선물이래요.
잘 나왔다.
그러니까 예쁜데? 진짜 오늘이 마지막 데이트가 아닐까?
노래 슬픈데?
다음 장소로 go go!
안녕.
저 뭐야?
저 전투기.
여기 거리가 너무 예쁜데 안 담겨요. 지금 빨리 입장해야 돼. 빨리 가. 스겜 스겜.
포지타노 같아요.
진짜. 밥 먹으러 왔어요.
저희의 마지막 데이트.
근데 우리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어.
어, 맞아.
근데 오늘부터 제가 진짜 열심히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삼십팔 주에 코미를 낳는 게 목표예요.
가능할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짐볼도 사고, 잠깐 지금까지 몇 보 걸었는지 한번 봐야 돼.
아, 봐봐.
<laughs> 턱없이 모자라.
몇 보야?
사천오백육십육. 아직 오천 걸음 남았어.
여기서 이제 걸으면 되겠다.
여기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 소품샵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웃어봐. 아, 좀 이쁘게 웃어봐. 이쁘게. 맨날 웃으라고 하면 이렇게 해요.
다음에 셋이 오자.
언제 올 수 있을까?
세 살은 돼야 돼.
그 전에 울지 않을까?
그럴, 그럴까?
바질 크림 리조또. 고구마, 고구마 냄새나.
먹어.
진짜 맛있다. 아, 나 whole grain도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먹기가 좀 아까워.
그치?
퓨레랑 먹는 게 맛있어. 콧물 나. 왜 이렇게 밥 먹을 때마다 콧물이 나?
Where's my card?
사진 두 번 찍네? 오, 뭐야, 뭐야, 뭐야.
독사진, 독사진.
사진? 왜? 아, 따봉 좀.
나, 나도 해줘, 한 번만. 다 접어야 돼.
그래? 맨 아래? 가운데 말고?
어, 그게 낫다. 어, 화질 좋아.
음, 어, 잘 나온다, 여기. 마음에 들어요.
또 예쁜 게 있으면 또 찍을 거예요.
또 찍어?
예.
<laughs> 오늘 몇 장 찍을 건데?
오늘은 마지막 데이트니까. 다음 장소로 고고.
그럼 다음 장. 지에스 이십오가 신기해. 어, 실내도 신기해. 이거 진짜 한복 입고 찍을 수 있는 거야? 귀찮아서 패스.
성원아, 위로 들어야지.
이렇게?
어, 아, 내가 들어줄게.
아, 근데 너무 부끄러워.
진짜 프로 유튜버가 아직 안 됐구만.
이렇게 뭔가 다니는 거 좀 부끄러운데?
<laughs> 뭐가 좀.
이제 그만하자. 저는 안 추워요.
난 추워요.
아, 하나도 안 추워. 와, 여기 근데 상점이 그냥 다 이뻐.
그치? 자판기를 열고 들어가야 돼.
자판기.
다시 좀 위로 들어야 된다니까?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내가 들어줄게.
아, 부끄러워.
아, 프로 유튜버가 좀 덜 됐어. 이렇게 들어야 돼. 누가 찍어주는 것 같잖아. 왜 행궁동이 젊은 사람들 많이 오는지 알겠다.
왜 많이 와?
예쁘잖아, 거리가 일단. 되게 낡았고 예뻐요.
나 그때. 근데 진짜 이쁘긴 해.
어, 나도 부끄러워졌어.
<laughs> 왜?
<laughs> 아, 사장님, 그거 감기 걸리겠는데, 진짜로?
왜? 아, 감기 안 걸려. 나 안 추워.
어디 들어가자, 빨리. 주플러스 유명한 데였다.
사탕.
애기들도 줄 서고 있어. 애기들 한번 찍어줘.
<laughs>
애기들도 저기 있어.
먹어봐?
어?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데?
알았어. 저희 추러스 포기했어요.
예.
예쁜 카페를 가기 위해. 어.
아니면 이따 가면서 먹을까? 어.
와, 여기 골목 완전 힙해. 그냥 골목. <laughs> 와, 근데 저 달이랑 미쳤어. 저기 달. 오늘 초승달이 이쁘게 떴거든요.
저거 초승달이야?
몰라. 눈의 그림자.
아니, 추울 것 같은데. 솔직히 좀 춥지?
괜찮다고.
나 감기 걸려서 세연이 감기 걸리면 나 모른다, 진짜.
안 추워. 나 안 추워. 여기 맞아, 근데? 어, 여기 진짜 이뻐.
여기다, 여기다.
여기 저희가 갈 카페예요. 여기 뭐야? 어, 아, 우리가 갈 카페 아니잖아.
아니, 아니.
아, 어딘데? 아, 여기야.
아니야. 공간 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공간이 얼마나 넓은지.
<laughs> 이상한 말 좀 하지 마. 뭔가 해가. 그쵸.
우리 눈으로.
어, 왜 이렇게 아프지? 너무 많이 걸었나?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꺼, 꺼, 꺼.
이러다 내일 갑자기 꿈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긴장.
긴장된다고? 꿈이 빨리 보고 싶대요.
빨리 보고 싶지. 보고 싶은데 당신 아픈 게 긴장이 되네.
아, 짐볼 사야 되는데 다이소 가서.
가서, 가서 가면서 하지.
빨리 먹어보자.
네, 드세요. 와, 죽인다.
맛있어? 진짜?
어. 여기 보자.
음, 완전 맛있는데? 빵이 진짜 부드러워. 안 먹었으면 후회했어. 나 내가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는데? 딸기 케이크?
와.
진짜 딸기 케이크인데 이거? 이거 진짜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맛있죠? 너무 귀엽죠? 색깔 너무 예쁘다. 중요한 건 내가 반지를 이제 못해.
도시락통이다. 그지?
도시락도?
맞지? 도시락통이잖아.
맞는 것 같은데. 또 찍으러 왔어요. 오빠가 내 머리띠 쳐서. 어, 사진 나왔다. 저 이제 짐볼 사러 가보려고요.
짐볼, 짐볼 고고.
진짜 불러 이제.
저는 화성 사람인데 여긴 수원 화성이에요.
<laughs> 오늘 데이트 재밌으셨나요?
네.
오늘 사진 찍고 먹기밖에 한 거 없어.
사진을 네 번이나 찍었어요.
세 번.
사진 세 번 찍었어요.
오늘 사진 찍고 열심히 먹고 갑니다.
네. 짐벌을 타러.
짐볼을 사러.
아, 사러.
안녕. 근데 나는 솔직히 조금 더 놀 수 있었어.
나도.
오빠 계속 춥다 했잖아.
아, 생일 죽을까봐 그런 거야.
저는 하나도 안 추웠거든요. 근데 옆에서 계속 아, 난 추운데 춥다 춥다 이랬잖아.
난, 난 생일 감기 걸리면 안 돼. 감기 걸리면 하루 종일 낑낑대요, 여러분.
뭐래, 오빠도 계속 요즘 현대 보면 아, 목이야.
난,
아, 목 때문에 잠을 못 잤어 막 계속 이러잖아.
아, 근데 나는 하루 종일 그러지 않아. 생일은, 아, 아, 끼야, 예, 고, 아.
이상해. 근데 저희가 오늘 여기 많이 못 돌아다녀서 그렇지 여기 예쁜 소품샵도 진짜 많고 어 진짜 여기는 한번 날 잡고 와야 돼요.
여기 막 이런 데도 짠다고.
진짜 내
여기 한번 찍어줘야지.
다음에 진짜 제대로 한번 여기 와서 놀아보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다이소 여기 있네. 여기 다이소에 짐볼 있으려나? 없어. 왜 가는 데마다 없는 거야. 지금 빨리 계속 했던 것처럼 해봐.
스타필드에 가가지고 짐, 짐볼을 사자.
그렇게 말 안 했잖아.
왜 이렇게 맛있어?
지금 저한테 완전 그냥 가자고! 이러면서 계속 뭐라 했어.
뜨거운 언제? 나는, 나는 그러지 않는 사람이야.
와,
오빠는.
이미지 메이킹 쩐다. 이 러브리네 구독자분들이 지금 오빠 sweet한 줄만 알아.
아, 왜 그래, 구독자, 구독자님들한테.
진짜 아까처럼 빨리 화내봐.
아, 나 화낼 줄 몰라, 오빠는.
지금 저희가 갑자기 수원 스타필드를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 짐볼 어디서 파냐고 했는데 짐볼을 사러 가는 게 아니지, 그냥 놀자니까 이러면서 뭐라 했어요.
내가 언제 그랬어?
아,
진짜 성격 파탄자 만들지 마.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별마당 도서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별마당에 왔습니다. 영상이 더 웅장해 보이네요. 실제로 보면 별거 없습니다.
왜 그래?
아, 별거 있어. 좋아, 멋있어.
<laughs>
천장에도 뭐가 있어. 지구본 같이. 와우.
잔스포츠 매장 저 처음 봐요. 유니폼 매장도 있어요. 신난 이번 몽시.
희찬, 희찬화. 네, 지금 저희는 펀시티를 가려고 합니다.
엄청 넓어 안에.
펀시티.
사람 엄청 많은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있습니다.
귀여운 파우치 뽑기 처음 봐. 귀여운 뽑기들 엄청 많은데? 노래방도 있어요. 오빠가 노래 한 판 하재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아, 없네?
어?
여기 만석이야, 만석. 만실이라 갑니다.
어?
여기 너무 더워, 지금.
너무 덥다.
열기가 <laughs> 장난 아니야.
젊음의 열기입니다.
풍선 아트? 오빠 해봐.
갑시다.
그냥 퇴장하겠습니다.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엘피바가 있어요. 개인별로 엘피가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테이블마다. 포토이즘이 있네.
스타필드에 포토이즘이 있어요. 근데 확실히 진짜 넓어요. 층수도 엄청 많고 매장도 엄청 많고.
나 스타필드 다 가봤거든? 여기가 제일 넓어. 그녀가 원하는 저 연필깎이.
드디어 찾았어. 그럼 엄청 돌아다녔는데. 지하 이 층에 다이소도 있어서 다이소를 가봅니다. 여기 짐볼 있을 것 같아. 무조건 있을 것 같아. 진짜 설마 없어?
없어.
여기도 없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헐, 이거 되게 찾기 힘든 거였네. 없어.
마지막으로 트레이더스에 가서 짐볼을 찾습니다.
지금 마감 이십 분 남았어. 빨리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
임산부는 천천히.
빨리 가야 돼. 짐볼 있겠지? 아, 이제 체력의 한계가 오고 있습니다. 오른쪽 골반이랑 발목이 진짜 으스러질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힘들어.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짐볼 없으면 울 것 같아.
그녀는 과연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빨리 잘 찾아보자. 두근두근두근두근.
짐볼이 나타나고 있어요.
제발 있어라. 지금 요가 매트 있고 진짜 있어야 되는데. 빠르게 보는 이번 방식. 아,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진짜 말도 안 돼. 자기 직원분께 여쭤보자.
네, 짐볼은 없습니다. 아, 알았어.
아.
그렇게 찾기 쉬워. 내가 홈플러스에서 사자 할 때 샀어야 됐어.
<laughs> 이제 가자.
가자.
아, 나 진짜 엉덩이 너무 아파. 일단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저는 지금 죽다 살아났고요. <laughs> 진짜 저 너무 오늘 만보를 걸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체감상 무조건 걸었거든? 떨린다. 아, 만보가 안 돼.
몇 보야?
그렇게 걸었는데.
팔천육백. 많이 걸었어 그래도.
그래도 거의 만보 채웠다. 그래도 많이 걸으니까 소화는 잘 된다.
어, 소화 다 됐어. 엄청 배불렀는데 그지?
오늘 범묵씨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이제 내일 꾸미 보러 병원 가거든요. 아기가 내려왔는지 안 내려왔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꿈이 지금 거의 지금 맨 아래에 있어. 지금 지하 일 층에 있어.
<laughs> 우리 진짜 수원에서 진짜 알차게 놀았다.
먹을 게 너무 많다.
어, 지금 저희가 수박 겉핥기식으로밖에 안 돌았거든요.
네, 맞아. 하루 종일 있을 수 있겠다.
어, 진짜로. 진짜 체력만 된다면 더 놀고 싶어. 이제 무사히 집에 진짜 가봅시다. 안녕.
안녕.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